안녕하세요. 피부과전문의 권혁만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손발톱에 생긴 검은 띠, 과연 암일까? 아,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진료실에 꽤 많은 분들이 원장님 이건 혹시 피부암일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이제 피부암을 일반인들도 구분할 수 있는 어떤 힌트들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사실 이걸 일반인이 구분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먼저 피부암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맨 처음에 굉장히 빈도수가 높고 많은 수를 차지하는 것이 바로 기저세포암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기저세포암은 보통 이제 얼굴에 많이 생기는데 이 콧등이나 이 콧등의 사이드, 코하고 가까운 팔자주름 요 라인에 동그랗게 사마귀 형태로 생겼는데요. 가운데 약간 온폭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피부암인지조차 모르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저희 피부과 의사들도 가끔 이거를 다른 사마귀라든지 다른 종양으로 오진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흔하고 많이 생기는 암이긴 한데요. 다행인 것은 이 기저세포암은 전이를 거의 안 하기 때문에 목숨이 위태롭다든지 생명에 지장을 줄 정도의 암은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편평상피세포암, 편평세포암이라고 부르는데, 이것은 이제 보통 고연령대 할머니 할아버지들 두피에도 생기고 얼굴에 생기고 또 오만 데 다 생깁니다. 자, 근데 이 편평상피세포암이 꽤 위험할 수 있다는 것, 목숨에 위태로울 수가 있다, 생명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고요. 고연령대의 환자분들이 얼굴에 뭔가 이 사마귀 닮았는데 피가 나거나 궤양이 생기거나 또는 갑자기 커졌을 경우에 피부암을 의심하셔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장 무서운 암은 악성 흑색종이 되겠는데요. 가장 치명률도 높고 시커멓게 생긴 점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봤더니 암이었더라 하는 바로 그 암입니다. 악성이라고 우리가 보통 표현할 때는 독하다 이런 표현이 아니고요. 전이를 잘한다는 뜻입니다. 전이를 잘하게 되면 기타 장기로 퍼져나가게 돼서 생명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가장 우리가 경각심을 갖고 위험성을 인지하고 있어야 될 바로 그런 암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단순한 어떤 징후 하나만 가지고도 이게 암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캐치하실 수 있는 바로 그러한 징후가 하나 있는데요. 손발톱에는 어떤 띠 모양으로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띠 모양으로 나타나는 암이 악성 흑색종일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두 그림이 있는데요. 손톱에 생긴 띠 모양의 어떤 줄무늬 형태의 모양을 나타내고 있고 진한 검정색의 띠가 보일 것입니다. 자, 그런데 사진 중에 하나는 암이고 하나는 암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자, 여러분 이 두 사진 중에 어떤 게 암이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알아채실 수 있으실까요? 자, 정답은 왼쪽에 있는 사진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 사진에 숨겨져 있는 숨은 그림 찾기를 이제부터 할 건데, 허친슨 사인이라는 바로 그 징후입니다. 허친슨 징후, 영어로는 Hutchinson sign이라고 하는데요. 손발톱의 띠 모양으로 나타나는 암은 손발톱뿐만 아니라 그 주변의 인접 피부에도 비슷한 착색의 소견을 보입니다. 만일 손발톱 복압 위에만 생겼다면 이것은 보통 검버섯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흑자나 모반이라고 부르는데 점 같은 것들이 검버섯이나 점이니까 아무 문제가 없겠죠. 자, 그런데 얘네들은 바로 이 손톱이나 발톱 위에만 있지 인접 부분의 피부에는 착색이 없다는 겁니다. 반면에 악성 흑색종일 경우에는 손톱이나 발톱의 다른 인접 부분의 피부에도 착색이 있다는 거죠. 자, 제 손톱에 한번 그려볼게요. 엄지손톱에 이런 띠가 있다고 봅시다. 종주하는 종으로 이제 있는 띠가 대부분인데요. 자, 이 띠는 피부에 아무런 착색이 없고 이 손톱에만 있죠. 이거는 암이 아니란 얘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 밑에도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자, 이런 형태라면 이것은 피부암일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 여러분들이 그 큐티클이라고 요새 많이들 얘기하시는데, 그 큐티클하고 그 윗부분 또는 바로 손톱 아래에 있는 그 피부에도 착색이 있는 경우에 이것을 허친슨 징후, Hutchinson sign이라고 부른다는 것입니다. 자, 만일 이런 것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빨리 피부과로 가보셔야겠죠. 피부과로 가시거나 더 큰 대학병원으로 가셔서 피부 조직 검사를 하셔야 되고요. 선생님의 소견에 따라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손발톱에 있는 검은색 띠가 피부암일까 알 수 있는 간단한 방법에 대해서 오늘 영상 다루어 봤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 많은 도움이 되시거나 지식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